안녕하십니까. 불당동, 쌍용일동, 쌍용삼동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종담 의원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전종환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시민중심 행복천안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구본영 시장님과 서철모 부시장님을 비롯한 천구백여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며 오늘 본회의 방청을 위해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아름초, 남산초등학교 학생 여러분께도 반가운 인사를 드립니다. 충청남도에서는 올해 일월 초 충청, 충남도 내 열다섯 개 시군을 대상으로 충청남도 청소년진흥원 유치 수요 조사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 조사 결과 아산시와 홍성군이 각각 유치 계획을 접수하였습니다. 아산시는 건축 후보지로 권곡동, 모종동, 신창면 행목, 행목리 등 세 개소를 제시하였으며 신축이 용이하지 않을 경우 두 개의 임대 건물 후보지를 제시하는 등 다각적인 협의체제를 구축하여 가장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홍성군은 건물 임대보증금을 지원하겠다며 홍성읍 월산리의 향군회관을 추천하였습니다. 아울러 임금부지 삼천오백육십구 제곱미터를 영구 무상 제공하겠다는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산시와 홍성군의 적극적인 대응과는 달리 천안시는 충청남도가 요구한 유치 조건에 부합하는 건물이나 부지가 없고 천안의 청소년 관련 서비스 제공 기관들도 공간 부족에 시달리고 있다며 유치를 포기하였습니다. 충남도는 이전에 따른 부지 조건으로 청소년 거주 인구가 많은 곳, 접근성이 좋은 곳, 예상 임대료의 사전 제시가 가능한 곳, 사용기간이 준영구적인 곳, 강당시설이 갖춰온 곳을 제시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시군에서는 충청남도 산하기관을 유치할 경우 그 혜택이 크다는 것을 알면서도 도내 청소년 인구 중 삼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천안시가 더 적합하다는 객관적 평가 때문에 아쉬움과 안타까움으로 유치를 포기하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천안시는 충남 청소년진흥원이 다른 시군에 있어도 이를 적극적으로 유치해야 할 마당에 현재 천안에 소재하고 있는 충남 청소년진흥원을 타 시군으로 이전하도록 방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천안시가 청소년 정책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반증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지난 사월 아산시는 천안 아산 복합문화정보센터 내에 충남 청소년진흥원을 공동 유치하자고 천안시에 제안한 바 있습니다. 본 의원의 판단으로는 천안시의 의지만 있다면 모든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곳인데 이를 거부한 행정부에 대해 실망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충남 청소년진흥원은 충청남도 출연기관으로서 이천구 년에 현 두정동 건물로 이전하였으며 두 개 층 오백이십사 제곱미터 정도의 시설에 사십여 명이 근무 중이고 연간 운영 예산만 해도 사십억에 달하는 시설입니다. 청소년진흥원에서는 청소년 문제 관련 상담을 받고 있는 인원만도 연간 사만 오천여 명에 이르는데 이 중 팔십 퍼센트가 천안의 청소년들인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최근에는 초등학생의 성교육장으로도 주목받고 있는 성정동에 소재한 청소년 성문화센터도 충남 청소년진흥원 시설인데 이곳을 찾는 청소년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천안의 청소년입니다. 또한 청소년 활동센터의 사업도 삼사백 명 이상의 대규모 사업이나 십오 개 시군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 진흥원이 소재한 곳이라는 명분하에 천안에서 치르고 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아산에서는 청소년 참여 대-, 대회 행사 비용 이천만 원 전액을 펀딩하면서까지 행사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충남 청소년진흥원이 타 시군으로 이전할 경우 대부분의 큰 행사는 타 지역으로 옮겨갈 것이며 접근성이 떨어지는 이유로 천안 지역 청소년들의 참여도 많이 줄어들 것입니다. 결국 청소년 서비스 제공의 공백은 불가피해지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천안시 청소년들이 떠안게 될 것입니다. 이에 대해 천안시는 천안 청소년 상담센터에 인원을 더 보충하여 그 공백을 메운다는 입장이지만 상담 분야는 진흥원 사업의 오십 퍼센트도 되지 않으며 청소년 활동 사업과 학교 밖 청소년 지원 사업은 어떻게 할 것인지, 앞서 말씀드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정말 지나치게 안일한 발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천안시는 청소년 관련 예산으로 연간 일 퍼센트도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십억 원에 가까운 예산을 매년 부담하겠다고 하니 이 역시도 신뢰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충남도의 적극적인 대안 제시로 충남 청소년진흥원을 타 시군에 뺏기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시민 중심 행복 천안을 실천하는 길이고 청소년 인구가 가장 많은 충남의 수부도시로서의 천안시의 역할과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충남 청소년진흥원 유치를 위해 행정부에 제안합니다. 우선 서북구 지역에는 청소년 관련 시설이 없으니 불당동이나 백석동 지역의 충남 청소년진흥원에서 원하는 규모의 시설을 임차해 주는 방안입니다. 현재 사용 중인 건물의 임대보증금 이억 원의 추가 예산을 확보하면 충분히 가능한 대안일 것입니다. 다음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불당 신도시 입주자연합회와 시장님과의 면담 시 제안했던 사항으로 불당 신도시 지구 내 유보지 팔천여 제곱미터를 시에서 조성 원가로 매입하여 청소년 수련관을 건립하고 일부 공간을 충남 청소년진흥원에게 임대하는 방안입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천안시에서는 충남 청소년진흥원이 지역사회에 미치는 파급 효과 등을 감안하여 타 지역에 뺏기는 일이 없도록 유치 전에 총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신 동료 선후배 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